인천에서 대장홍대선 연장의 교통호재와 서운산단 등의 일자리 창출, 1호선 역세권 아파트, 특올수리의 특급 매매, 30평대 인프라 good, 방 3개와 화장실 2개를 모두 갖춘 초정마을 하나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자, 이제 초정마을 하나아파트 매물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전망이 월등히 좋은 동호수, 확장된 거실, 방문 교체, 붙박이장이 비치된 작은 방. 앞모습 보고 반하고 뒷모습 보고 반하지 않을까요? 부부 침실에도 역시나 화이트 붙박이장, 우드 수건장이 비치된 부부 욕실, 욕조가 있는 가족 욕실. 무엇보다 투톤 컬러의 주방, 음식하면서 경치를 볼 수 있는 여유, 주방에서 거실까지의 한아름에 달려가서 보니 앞베란다에서 보이는 view는 외국의 어느 공원에서 볼 수 있을 법한 멋진 view이지요. 은행 대출 상환하느라 맘고생하지 마시고 집 가격은 적당하게 내 형편에 맞게, 그러면서 교통과 편의시설, 학군까지 모두 누리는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집. 바로 인천 계양구 용종동 초정마을 하나아파트가 아닐까요? 그렇다면 이 매물의 매매가는 얼마인지 궁금하시지요? 이 매물의 매매가는 4억 4천만 원입니다. 계산 택지에 오시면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이 윤택해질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질이 향상되기를 기원하는 계산 3일 공인중개사가 함께 할 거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산 3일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갑자기 나오는 급매 물건을 줍줍 하실 수 있는 정보들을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콘텐츠를 마무리하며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